방탄소년단 진, 그 이름만으로도 전 세계의 팬들을 열광시키는 그는 이제 더 이상 아이돌 그룹의 멤버로만 기억되지 않는다. 군복무를 마친 후 다시 예능 무대로 돌아온 진은 마치 왕자가 자신의 왕국으로 돌아온 듯 모든 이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고 있다. 그의 인기가 왜 이렇게 급상승했는지, 그 배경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보자. 진이 출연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푹 쉬면 다행이야는 그의 전역 후 첫 예능 출연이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 직후 시청률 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다. 하지만 단순히 시청률만으로 진이 예능 출연 성공을 평가하는 것은 그의 영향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이다. 진은 출연자 화제성 조사에서 이 위에 오르며 단순히 화면에 등장한 것만으로도 대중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임영웅에 이어 이 위라는 성과는 그가 이미 대중들에게 예능의 왕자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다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진이 이러한 성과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의 뛰어난 군생활도 큰 역할을 했다. 최전방 오사단에서 투급 전사로서 조교까지 조기 진급한 진은 군복무 중에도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자신의 존재감을 꾸준히 유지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완벽한 외모와 춤과 노래만으로 인기를 얻는 아이돌이 아니라 진정성 있고 성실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이다. 진이 군복무 동안에도 그의 팬덤은 꾸준히 성장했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근황을 공유했고 군대에서의 생활을 솔직하게 담아내어 팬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진이 군대에서 겪는 어려움과 도전, 그리고 그가 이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면서 더욱 깊은 애정을 느끼게 되었다. 이는 단순한 팬과 스타의 관계를 넘어선 진정한 동료와 같은 감정을 형성하게 만들었다. 진은 이를 통해 자신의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갔고 그의 진솔한 모습은 팬들에게 진정성을 느끼게 하여 그의 인기를 지속적으로 견인하게 만들었다. 또한 진이 이러한 행보는 그의 복귀 이후 예능 출연에서도 그대로 반영되었다. 푹 쉬면 다행이야에서 그는 그동안 쌓아온 진정성과 성실함을 그대로 드러내며 프로그램 내에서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진은 방송에서의 모습이 꾸밈없이 솔직하고 자연스러웠기 때문에 대중들은 그의 예능감을 단순히 웃음을 유발하는 것 이상의 가치로 받아들이게 되었다. 이는 진이 예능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단순한 연기가 아닌 그의 본연의 모습이라는 것을 시청자들에게 각인시켰다.
특히 진은 푹 쉬면 다행이야에서의 활약을 통해 대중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였다. 그동안의 아이돌 이미지에서 벗어나 진은 사람 냄새 나는 솔직한 매력을 발산하며 더욱 많은 시청자들에게 다가갔다. 프로그램에서의 자연스러운 대화와 행동들은 시청자들에게 진이 인간적인 면모를 느끼게 했으며 이는 그의 팬층을 더욱 두텁게 만들었다. 이러한 매력은 그가 단순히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것이 아니라 더욱 성숙해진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섰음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진이 군생활 중 쌓아온 경험은 단순히 예능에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그의 전체적인 이미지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그는 군복무를 통해 인내와 끈기를 배우며 이는 그의 음악과 예능 활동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게 되었다. 이러한 경험은 그를 더욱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으며 그의 예능 출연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성숙한 모습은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또한 진이 예능 출연 성공은 그의 스타성에 더해진 인내와 진정성이 어떻게 대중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그가 단순히 예능에 출연한 것만으로도 대중들의 큰 관심을 받은 이유는 그가 보여준 성실함과 진정성이 그의 팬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기 때문이다. 이는 진이 스타성이 단순한 외모나 인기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가 자신의 삶에서 보여준 노력과 성실함이 뒷받침된 결과임을 잘 보여주는 사례이다. 진이 이러한 모습은 그를 단순한 아이돌에서 대중들이 신뢰하고 좋아하는 스타로 변모하게 만들었다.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이는 그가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에서 높은 화제성을 기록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다. 푹 쉬면 다행이야에서의 진이 성공은 그의 진솔함과 성실함이 어떻게 대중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이며 이는 그가 앞으로 예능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더욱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다. 결국 진이 푹 쉬면 다행이야에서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외모나 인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쌓아온 진정성과 성실함, 그리고 대중들에게 보여준 진솔한 모습이 큰 역할을 했다는 것을 보여준다. 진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웃음을 유발하는 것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었고 이는 그를 더욱 특별한 스타로 만들어 주었다. 앞으로 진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들이 더욱 기대되며 그의 진솔한 모습은 대중들에게 계속해서 큰 감동을 줄 것이다.
또한 진이 글로벌 앰버서더로 선정된 구찌와 프레드의 공식 홈페이지가 그의 활동 소식으로 인해 트래픽이 폭주하여 다운되는 사건도 있었다. 이는 진이 얼마나 막강한 글로벌 파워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그의 이름이 달린 제품들이 전 세계적으로 품절 대란을 일으키며 진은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세계적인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잡았다. 진의 영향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서울관광 홍보대사로도 활약하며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 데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다. 특히 지난 칠월 십사일 프랑스 파리에서 진행된 이천이십사 파리 하계 올림픽의 제일 성화 봉송 주자로서 이례적인 활약을 펼쳤다. 외국인으로서는 유일하게 프랑스 최대 국경일인 프랑스 혁명 기념일에 성화 봉송 주자로 참여한 진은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그의 글로벌 슈퍼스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프랑스 최대 주간지 파리마치가 진을 프랑스 혁명 이백삼십오 년 후에 즉위하게 된 진정한 왕자라고 칭송한 것은 단순한 찬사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진이 그만큼 역사적인 순간을 장식하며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인물로 자리잡았음을 의미한다. 그의 성화 봉송 장면은 미국의 에이피통신과 빌보드에서도 가장 많은 주목을 받는 장면으로 선정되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방탄소년단의 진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글로벌 슈퍼스타 진으로서의 독보적인 위상을 보여준다. 방탄소년단 진의 예능 복귀는 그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에 등장했다는 것을 넘어 그의 이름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성공을 좌우할 수 있는 막강한 영향력을 보여준 사례다. 그의 군복무 중 쌓아온 진정성과 성실함, 그리고 글로벌 무대에서의 활약이 이러한 성과를 가능하게 한 것이다. 이제 진은 더 이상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다. 그는 예능의 왕자, 패션의 아이콘, 그리고 세계가 주목하는 슈퍼스타로 우뚝 섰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가 더욱 기대된다. 방탄소년단 진의 첫 번째 예능 복귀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과 언론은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진이 출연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푹 쉬면 다행이야에서의 활약은 단순한 예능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팬들은 그가 보여준 인간적이고 진솔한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진의 복귀를 마치 오랫동안 기다렸던 순간처럼 받아들였고 그의 예능 출연이 시청률과 화제성에서 높은 성과를 거두자 더욱 열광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진이 자연스럽고 꾸밈없는 모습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았으며 그의 복귀를 환영하는 메시지들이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진이 군복무를 통해 성숙해진 모습을 예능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낸 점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그의 진정성과 성실함이 방송 내내 느껴졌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팬은 진은 그저 잘생긴 아이돌이 아니라 정말로 인간적인 매력을 가진 스타다. 그의 예능 출연에서 보여준 모습은 우리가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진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솔직한 모습은 마치 오래된 친구와 대화하는 듯한 느낌이었다. 그의 복귀가 이렇게나 멋지게 이루어져서 너무 기쁘다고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언론 또한 진이 복귀에 주목했습니다. 여러 매체들은 진이 단순히 예능 출연자 중 한 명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성공을 이끈 주역으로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의 군복무 이후 첫 예능 출연이라는 점이 강조되었으며 진이 이전보다 성숙하고 깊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많은 언론이 그를 호평했습니다. 일부 매체는 진이 예능계에서도 그의 이름값을 증명했다며 그가 예능에서 보여준 새로운 모습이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와 같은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진이 단순히 아이돌로서가 아니라 대중 앞에서 진정성을 가진 스타로 인정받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의 복귀는 팬들에게는 큰 선물이 되었고 대중들에게는 그를 재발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진이 예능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의 활동이 대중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